자,
올라갑니다. 이거 여자가 해줘야 되는데, 그죠?
자, 지금, 자, 촬영이 됩니다.
남산에는 여자가 이쁘잖아요.
Ready.
올라갑니다. 이거 하는 거.
Ready go!
바꿔야 돼, 이거.
나중에 올라갑니다 하면 돼.
아니요. 휠체어부터 자리 좀
아니,
자, 휠체어부터 자리
잡고.
가만히 있어.
잡습니다.
휠체어 이렇게 두 대씩 이렇게 앞뒤로 나눠주세요.
자,
자,
네.
휠체어부터.
사이드로 왜 잘 보이는 대로 가세요.
자, 앞에 두 대, 뒤쪽에 두 대.
휠체어부터.
유리 가까이 사이드로.
종준 씨.
사이드로 잘 보이게.
그다음에 최부혁 씨는 이쪽으로.
우리는 대충 가는 사람들.
그러니까.
오케이.
잘 보이게.
야, 우리 전용판이네. 김현태 부장님. 야, 제대로 촬영하네.
저기 선생님, 라이트 좀 켜주세요. 올라가면서요.
오케이. 김현태 부장, 야.
그리고 천천히 좀 올려주세요.
야, 진짜 널널하네요. 아니야, 승우야. 승우가 문 앞에.
올라갑니다.
자, 바깥을 보세요.
승우야. 파트너를 이렇게 손을 잡고 가야 되잖아.
자, 바깥에 경치 보는 거야.
잊어버리면 안 되잖아. 그지?
단풍이 얼마나 예쁘게 졌나 보는 거예요.
그래.
아니야, 움직이는 엘리베이터야. 그냥 단순하게 움직이는 거야. 저 나무 봐봐, 천정 봐봐.
완전히 저거 수입인데? 오, 차가 너무 많이 올라가는데, 빨리 올라가는데?
진짜?
저기 멀리 가는 것도 예쁜데.
그래야 보내가 있지.
인사사 뭐야. 아무도 안 돼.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뭐 누가 하나 빼버리면 어떡해.
아이고, 그런 건 걱정을 말고.
태겼더라니까. 안 돼. 저돈
만약에 건들기만 하면
최대 초속 8m까지 거센 바람입니다.
죽여버리지.
이곳 설악산은 봉우리마다 바위가
자, 예쁜 경치들 보세요.
그 빈틈을 넣어 하였다고 설악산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아시겠? 그래서
저 뭐라고 한다?
뒤로 북쪽을 향해 보이는 바위는 해발 873m, 둘레가 4km가 넘는 거대한 바위로서 울산바위라 부르며 설악동을 출발해서 약 2시간이면 바위 정상까지 오르실 수 있습니다.
어머, 저기 곰이 하나 있네, 곰? 와.
네.
또한 오르는 한 사람이 흔들어도 흔들린다는 흔들바위를 보실 수 있습니다.
권 회장님, 오줌 나가면 어떻게 해요?
예.
<laughs>
사실 내가 지금 그래서
발을 동동 굴르는 이유가 지금
조금씩 싸서 말려요.
창밖을 보시면 해운대 케이블카가
한국에 싸면 젖으니까.
나 문 좀 열어줘.
지나가고 내려가는 케이블카는
빨리 나오네.
생각보다 엄청 빨리 오네요.
움직임이 대단히 빠른 것 같으나 우리의 케이블카는 똑같은 속도로 움직이므로
내려갈 때는 앞에서 하면 멀미.
우리 인자 반절 왔지?
문 닫아놨겠다.
권 회장님, 인자 반절 왔지 우리?
예. 그러지?
네, 인자 반절 왔을 거야.
자, 땅을.
자, 기가 막히면
고량주와 설악산을
정지.
사진은 이런 걸 찍어, 이런 걸 찍어, 여기를 찍어, 여기를. 그렇지.
공원의
여기를 찍어야 돼.
대나무
저기 산삼 있다. 어?
구경 가서 캘까 저거.
저 사슴도 있고.
우리 이번에는 저기 보고
어메, 저기 멧돼지도 있어요?
뿐 아니라
다음에 우리 저기 가야 돼.
안 나와.
저기 멋있어. 저기 가야 돼.
우리만 담아야지.
이쁘다.
정상을 보완해내고
단풍 이쁘다.
2m 아래에는
하라.
단풍.
저기
너무 멋있어요, 여기.
귀 막고 코 막고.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저는
어우, 귀가 이제 뚫려.
잠시 케이블카가 홈에 도착하겠습니다.
침을 꼴딱 삼켜야 돼, 입 다물고.
아울러 권금성은 전 지역이 고량주로
그러면 또 민중이 나오네.
그럼 머리 아파.
훈연 시즌
야.
다소 불편하시더라도
제이야 나를 구해줘.
고량의 권금성.
상륙 좋지.
이게 해발.
조금 밝았으면 날씨가.
케이블카 슬라 그런다, 이상하게, 여기서.
아니, 이따 반대로 왔대.
아니, 슬라 그런데 안 올라가는데? 큰일 났네, 이거. 이상하네, 힘이 딸리나 봐.
권 회장님한테 전화하면 다 돼.
회장님, 나 두 번 탈래.
나도! 나도 두 번!
자, 더블! 더블! 갑시다! 더블로. 자. 더블.
나도 세 번!
자, 지금 지뢰 왼쪽입니다, 왼쪽.
오케이! 그래, 그래. 한번 세 장.
오른쪽, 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자, 휠체어는 제일 나중에. 자, 우리 저 직원들 먼저
이쪽에?
저 어떻게 좀
내리고.
이제 이청이
제일 나중에 휠체어 제일 나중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앞에 내리고, 앞에 내리고.
천천히.
가자. 가자.
아주 오늘 봉 잡았네, 봉 잡았어, 아주. 뒤를 그게 아니라 뒤에, 그렇지? 뒤에를, 그렇지.
그렇지.
뭘, 시계 쓰지 마. 시계 쓰지 마. 자기야, 내가 잘한다.
내가 주인공이다.
야, 직원들 생각보다 되게 좋아하네요.